힘들어도 꼭 이 4세트 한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한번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충성! 쩜눈입니다. 예전에 올렸던 복근 운동 영상이 너무 힘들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초보자분들이 보고 따라할 수 있는 운동 루틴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설명 후에는 편집 없이 4세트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틀어놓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크런치라는 운동을 할 거예요. 식스팩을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운동입니다. 자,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누워주세요. 그러면은 허리 밑에 공간이 뜰 거예요. 그럼 그 공간으로 손을 슬며시 넣어줍니다. 허리로 손을 압박한다 생각하고 쭉 눌러주세요. 그러면 손은 슬며시 빼주고 땅까지 눌러주세요. 지면까지. 그 다음에는 어깨를 살짝 띄우면서 턱은 투턱 만든다 생각하고 깍지 끼고 받쳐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복근에 스위치가 켜질 거예요. 그럼 그 상태에서 무릎을 한쪽씩 들어줍니다. 양쪽을 안 들고 한쪽씩 들어주는 이유는 이게 양쪽을 들다가 복근의 스위치가 꺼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복근에 스위치 계속 들어간 상태, 무릎 한쪽씩. 자, 90도까지만 올려주시고 이게 이제 크런치의 준비 자세이자 끝 자세입니다. 그 상태에서 잡아주고 복근에 계속 스위치 켜져 있어야 돼요. 다리도 움직이지 않게. 깍지는 머리를 당기는 게 아니고 머리를 받쳐주는 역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플러터 킥이라는 동작을 할 거예요. 그것도 식스팩을 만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플러터라는 뜻은 물장구 친다는 뜻입니다. 자, 준비 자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회장님 의자에 앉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회장님 의자 진짜 편하잖아요. 이렇게 안 앉아있죠. 누구나 거기 앉으면 아, 이렇게 앉잖아요. 그렇게 등을 동그랗게 한 상태가 복근에 힘을 진짜 잘 줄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배를 힘을 꽉 줍니다. 자, 복근의 스위치가 켜졌죠. 근데 만약 여기서 복근에 힘줄 줄 모르겠다 이런 사람들은 흡사 대변을 본다고 생각하세요. 배에 힘을 꾹 주고 이제 대변을 본다고 생각하면은 복근에 또 스위치가 들어갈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스위치 켜진 상태 그대로 중심 쭉 뒤로, 그리고 팔 뒤로 짚어주세요. 팔꿈치 살짝 굽혀주시고 이때 무게중심은 아예 뒤쪽에 있는 거예요. 다리를 펴주세요, 한쪽씩. 그 상태에서 이제 흔들어 주는 겁니다. 복근에 계속 스위치가 들어가 있는 상태로. 이때 주의점은 허벅지에 힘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돼요. 그러면 사실 다리 운동이 되고 복근 운동이 안 되니까 다리에는 힘을 빼고 진행해 주세요. 자, 세 번째는 러시안 트위스트라는 운동을 할 거예요. 여태까지 복직근만 트레이닝 했다면 이제 양옆을 좀 트레이닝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했던 자세랑 굉장히 흡사해요. 처음에 회장님 자세, 그 다음 복근에 힘주고 뒤로 살짝 누워주세요. 이때 다리는 살짝 굽혀주는 겁니다. 손을 이렇게 가지런히 한번 모아볼까요? 가지런히. 이렇게 한 다음에 좌우로 찍어주는 거예요. 좌우로. 근데 이때 정말 중요한 거는 복근에 힘이 계속 들어가 있어야 돼요.
자, 마지막 네 번째는 hollow position이라는 운동을 할 거예요. 옛날에 마람님도 다뤘던 운동인데 허리에 부담이 가지 않고 굉장히 복근을 쥐어짜는데 도움이 됩니다. 여태까지는 복근을 계속 동적으로 움직였다면 이제 정적으로 마지막 꽉 쥐어짜는 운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크런치 했을 때랑 굉장히 자세가 흡사합니다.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허리 뜨면은 손 넣고 쭉 허리 압박해서 넣어주고 어깨 띄우고 투턱 만들어주세요. 근데 최대치로 일어납니다. 그리고 나서 손은 앞으로 뻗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다리를 슬며시 뻗어줍니다. 이러고 나서 15초 버티고 그 다음에 바로 반대쪽 15초. 자, 이제 저랑 같이 4세트를 한번 해볼 건데, 첫 번째 크런치는 12개, flutter kick은 왕복 30개, 그 다음 러시안 트위스트는 왕복 12개, 그 다음에 hollow position 왼쪽 15초, 오른쪽 15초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한 세트가 끝나고 1분 휴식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너무 빠르지 않게 여러분들이랑 속도 맞춰서 할 거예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복근 스위치, 열, 하나, 둘. 자, 바로 일어나서 이제 flutter kick 할 겁니다. 배 힘 꽉 주고 다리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자, 바로 러시안 트위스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오케이. 자, 이제 hollow position 15초, 15초. 바로 초시계 세팅해서 하도록 할게요. 자, 후. 쭉 일어나 주고, 자, 준비! 시작! 15초, 15초. 이제 상체가 밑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 집중해주세요. 자, 슬며시 반대쪽. 땀 진짜 많이 난다. 자, 5초. 4, 3, 2, 1. 그만. 자, 이제 1분 휴식, 1분 휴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자유롭게 휴식해주세요. 자유롭게. 네.
이 소리 뭔가 정겨워. <laughs> 자, 30초 남았어요. 30초. 30초 뒤에 시작할 겁니다. 본인이 휴식이 좀 모자란 사람은 스톱해놓고 자기가 시작할 수 있을 때 시작해도 됩니다.
다음 날이면?
다음 날이면 그거는 실패한 세트지. <laughs> 자, 10초 뒤에 시작이에요. 10초 뒤에. 자, 이제 천천히 준비해 주시고, 자, 크런치 쭉 눌러주고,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자, 바로 플러터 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자, 바로 러시안 트위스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자, 그 다음 바로 hollow position 준비하도록 할게요. 자, 준비. 자, 시작! 복근의 스위치 꺼지면 안 됩니다. 자, 반대쪽. 3, 2, 1, 그만. 오케이. 자, 두 번째 세트 클리어. 이렇게만 해도 땀이 진짜 많이 나네요. 어후, 힘들어, 힘들어. 생각보다 초보자 <laughs> 루틴에서 또 실패한 루틴일 수도 있겠는데?
아니야. 초보자 기준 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도중에 너무 힘들면은 개수는 조금씩 줄여도 돼요. 뭐 크런치는 10개, 플러터 킥은 한 20개, 그리고 트위스트는 뭐 10개에서 8개 정도, 그리고 hollow position 10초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땀이 많이 나네. 우리 집이 더워서 그런가?
에어컨을 안 켰어.
<laughs> 자, 20초 뒤에 시작할 거예요. 20초.
자, 15초 뒤에 시작. 자, 10초 남았어요. 자, 5초. 4, 3, 2, 1. 자, 크런치 시작. 하나, 둘, <laughs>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방금 낀 거 아니지?
아니요, 등 마찰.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바로 플러터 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자, 바로 러시안 트위스트 가겠습니다. 자, 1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오케이. 할로우 포지션. 자, 시작. 마지막 이때 꽉 복근 쥐어 짜는 거예요. 자, 슬며시 반대쪽. 자, 5초. 4, 3, 2, 1, 그만. 오케이. 자, 벌써 3세트 클리어했어요. 3세트. 자, 쉬면서 복근 스트레칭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손 짚고 허리 쭉 내려주면서 하늘 보면은 복직근이 굉장히 늘어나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하고 잠깐 힘 풀었다가 다시 이렇게 중간중간 스트레칭 해주면 훨씬 좋을 거예요. 자, 20초 뒤에 시작. 땀이 많이 나는데? 자, 10초.
찍는 나도 땀이 나.
어?
찍는 나도 땀이 나.
<laughs> 자, 5초. 4, 3, 2, 1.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개. 하나. 그만. 자, 플러터 킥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자, Bulgarian. 자, 러시안 트위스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Bulgarian twist!
하나, 둘. 오케이. 자, hollow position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잠깐. 자, 준비. 자, 시작. 자, 마지막 세트야, 마지막 세트. 좀만 더 힘내서. 자, 5초. 4, 3, 2, 1. 자, 바로 반대쪽 쭉 갑니다. 자, 10초 남았어요. 자, 5초. 4, 3, 2, 1. 그만! 자, 여러분들 다 성공하셨나요? 저도 굉장히 힘들고 복근에 힘이 지금 빡 들어갔어요. 완전히 지금 완전 펌핑 됐어요. 힘들어도 꼭 이 4세트 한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한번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복근 루틴 따라하느냐고 너무 고생 많았어요. 이 소리 꼭 한 번씩 들어야 됩니다. 이 영상은 초급자를 위한 영상이지만 중급자, 상급자 이 영상도 곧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긍정 풍부하루 되세요. 안녕. 충성 꼭 하시길 바랍니다.